잘했다, 바리마트라스. 네 덕분에 데서록의 요새를 쉽게 찾았구나. 그런데 저 인간들은 대체 누구지?
데스록이 어느 인간 지도자의 정신을 지배했다고 들었다. 이름이 가라본인가 길리토스인가 그랬지. 인간의 이름은 전부 비슷하게 들려서 말이야. 인간을 모두 없애지 않고 마지막 남은 잔당을 지배하고 있는 거지. 놈들은 요새 내에 별개의 병력을 운영하고 있다.
네 형제는 생각보다 영리하구나. 방어가 상당히 견고한데.
그렇다. 네가 모은 이 병력으로 정면 돌파를 강행하는 건 어리석은 짓이다.
정면 돌파를 할 생각은 없다.
그렇다면 발각되기 전에
내 밴시가 저 가련한 인간을 매혹시킬 것이다. 놈들이 스스로 문을 열게 하면 될 것이야.
서두르지 않으면 우리 계획이 발각될 거라는 사실은 알고 있겠지.
물론이지. 빠르게 공격하기만 하면 데서록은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도 모를 거다.
전투 태세로!
네 주인이 누구냐?
어둠의 여왕님, 전 그분의 명을 따릅니다.
정찰병이 돌아왔다. 문을 열어라.
다들 준비해라. 때가 왔노라. 지금이다, 전사들이여. 공격하라!
주문이 사라졌군. 드디어 악몽이 끝난 건가?
무기를 버려라, 인간. 너와 싸울 생각은 없다.
뭘 원하느냐, 이 엘프 마녀야.
우리에겐 공동의 적이 있다. 바로 너희 왕국의 수도를 지배하는 마지막 공포의 군주 발라자르지. 그자를 없애는 걸 도와주면 왕국을 되찾게 해주마.
내가 널 어떻게 믿지? 너도 애초에 우릴 쫓아낸 스컬지와 한패가 아니더냐?
이젠 아니다. 지금 내가 원하는 건 복수뿐이지.
좋다. 남은 병력을 모아 성문 밖에서 기다리겠다.
그래, 정말로 저자에게 왕국을 돌려줄 생각은 아니겠지.
물론 그럴 생각은 없다. 인간은 단지 목적을 위한 수단일 뿐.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와 비슷해져 가는군, 어둠의 여왕이여.
말 조심해라, 공포의 군주.
수도는 방어가 견고하고 발라자르는 바보가 아니다. 이번 전투에서는 사상자가 적지 않을 거다.
뭐가 문제냐, 악마. 겁이 나는 건가?
말 조심해라, 인간. 그렇게 허세를 부리다간.
둘 다 진정해라. 그 분노는 발라자르에게 풀도록. 가리토스, 내가 병력을 이끌고 정면을 공격할 테니 넌 도시 후방을 급습해라.
아주 공격적인 전략이군. 우리 도시를 되찾을 수만 있다면 무슨 명령이든 따르겠다.
명령을 내려라. 공격을 시작하자. 다 끝났다, 발라자르. 바리마트라스,
뭔가, 여군주여.
저자를 죽여라.
하지만 난 나스레짐이 다른 나스레짐을 죽이는 건 금기다. 내가 너한테 전향한 건 그렇다 쳐도 이건
네 충성심을 증명할 마지막 시험이다, 공포의 군주. 죽여라.
네가 감히.
자, 볼일은 끝났겠지? 이제 네 더러운 짐승들을 내 도시에서 치우지 않으면 내가...
저 녀석도 죽여라.
기꺼이.
수도는 우리 차지다. 하지만 우린 더는 스컬지의 일부가 아니야. 지금부터 우리는 포세이큰이라 불릴 것이다. 이제 이 세상에서 우리만의 길을 찾아야 한다, 공포의 군주여. 앞을 가로막는 자들을 모두 없애버리면서 말이지.
벌써 몇 시간째 걷고만 있다니 서둘러야 한다. 우리가 없으면 리치 왕은 오래 견디지 못할 거다.
난 널 찾아오기 전에 얼음 왕관에 많은 전사들을 남겨두고 왔다. 그들이 최선을 다해 리치 왕을 지킬 것이다.
궁금하군. 너희 백성은 모두 어디에 있나? 이 근방에도 네루비안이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 언데드든 아니든 말이야.
나도 그게 궁금하던 참이다. 뭔가 그들을 쫓아낸 것 같군.
우리가 그랬다, 이 썩은 괴물아! 아까부터 계속 지켜보고 있었지?
무라딘의 드워프라니 말도 안 돼. 이제 그냥 얌전히 죽는 자들은 없는 건가?
네가 무라딘을 해치고 또 우릴 버리고 떠난 후로 내내 이 저주받은 땅을 배회했다, 아서스. 바엘군이 우릴 이 폐허로 인도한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지. 너희가 여기에 발을 들이도록 내버려둘 것 같으냐?
장난칠 시간은 없다. 사피론, 공격해라! 잘했다, 강대한 사피론이여. 나도 널 데려가고 싶지만 땅속 깊은 곳은 네가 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리치 왕께서는 오래 버티시지 못할 거다. 서둘러야 한다.
폭탄을 터뜨려라! 저 녀석들이 건너기 전에 다리를 날려버려!
안 돼! 놈들이 다리를 파괴하기 전에!
방금 그건 무라딘 몫이다. 이젠 건너오지 못할 거다.
미궁을 통과할 다른 통로가 있다. 죽음의 기사. 다른 길을 찾아보자.
낯이 익은 녀석이구나, 사악한 왕자. 무라딘을 해친 게 바로 너구나.
그래서 어쩌란 거냐?
여길 지나갈 수는 없다, 이 배신자야. 최근에 일어난 지진 때문에 얼음 속에 갇혀있던 끔찍한 어둠의 고대 생물이 깨어났다. 우린 그것들을 가둬두겠다고 맹세했다.
그 정도 위험은 감수하겠다, 드워프. 네가 뭐라고 하든 우린 그 문을 지나가야 한다. 끔찍한 냄새가 나는군. 뭔가 느낌이 이상해.
드워프의 말이 사실이라면 어둠 속에서 무엇이 도사릴지 짐작조차 할 수 없다. 이 계단을 따라가면 예전 네루비안 제국의 중심지로 갈 수 있다. 조심하는 게 좋겠군.
그렇게 하지. 앞장서라.
옛 왕국에 들어섰다. 조심해라, 죽음의 기사. 드워프를 공포에 질리게 한 것들이 아직 어딘가에 숨어 있을 테니까. 이럴 수가. 이 진존재군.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죽음의 기사. 사력을 다해 싸워라.
모두 상대할 순 없다. 서둘러라, 죽음의 기사. 계단으로 올라가라. 어서.
시간이 없다, 아누바락. 출구는 얼마나 남았나?
머지않았다. 우린 지금 왕국 상층에 들어왔다. 출구를 지나면 빙하 아래쪽으로 바로 갈 수 있겠지. 하지만 아직 함정과 장애물이 많이 남아있을 것이다.
키라!
아서스!
통로가 완전히 붕괴됐다. 여길 파낼 시간은 없겠군. 어서 다른 길을 찾아야 한다. 아누바락과 다른 자들에게 행운이 따르길. 아누바락, 살아있었군.
리치 왕께서 널 선택한 이유를 알겠다. 이 미궁에서 홀로 살아남았을 줄이야. 자, 서둘러라. 저 문으로 나가자. 지상으로 통하는 출구가 바로 저 너머에 있다.
태양을 다시 본다고 생각하니 반갑군.
잊지 마라. 1, 2단과의 진짜 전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그래도 지저의 어둠을 뚫고 온 덕에 귀한 시간을 벌 수 있었던 것 같군.
해냈다, 아누바락. 병사들은 이미 집결해서 기다리고 있구나.
어서 오십시오, 아서스 폐하. 때맞춰 오셨군요. 1, 2단의 나가와 블러드 엘프 병력이 빙하 아래쪽에 진을 치고 있습니다.
아서스, 나의 용사야. 드디어 왔구나.
주인님?
나를 가둔 얼어붙은 왕좌의 균열이 생겼고 그 틈으로 내 마력이 새어나가고 있다. 그래서 네 힘도 약해진 것이다.
어떻게 된 겁니까?
룬검 서리안도 한때 나와 함께 왕좌에 갇혀 있었다. 내가 그 검을 얼음 밖으로 밀어내 널 찾아가게 했다. 그 검이 널 데려올 수 있도록. 그리고 서리안은 본무를 다했지. 하지만 지금 우린 막대한 위험을 마주하고 있다. 내 창조주인 악마군주 킬제덴이 나를 제거할 부하들을 보냈다.
놈들이 너보다 먼저 얼어붙은 왕좌에 도달한다면 모든 것이 끝장이다. 스컬지는 사멸할 것이다. 서둘러라. 남아있는 힘을 모두 너에게 주마.
리치 왕의 환영이 다시 나타나 내 힘을 모두 되찾아 주었다. 이제 뭘 해야 하는지 알겠군. 모든 것을 끝낼 때가 되었다. 영원히! 시간이 없다, 아누바라. 1, 2단보다 먼저 옥좌에 도착해야 한다.
옥좌는 계곡 중앙에 얼어붙은 봉우리 안에 있다. 그 주위를 둘러싼 방첨탑 4개를 먼저 활성화해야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1, 2단의 병력이 이미 방첨탑 2개 주변에 진지를 구축했군. 저들을 몰아내고 방첨탑을 다시 활성화해야 한다.
주인님, 명상을 방해해서 죄송합니다만 아군 병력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옥좌가 열리면 얼어붙은 왕좌를 파괴하겠습니다.
드디어 때가 왔구나. 오늘이 지나면 스컬지는 종말을 맞이할 것이다. 내 말이 들리느냐, 아서스? 모두 끝이다!
1, 2단은 너무 오랫동안 스컬지를 모욕해왔다. 놈에게 죽음의 공포를 다시 일깨워줄 차례다. 해냈다, 아누바라. 옥좌의 봉인이 풀렸다. 바로 지금이 스컬지의 시간이다. 얼어붙은 왕좌는 나의 것이다, 악마야. 비켜라. 이 세계를 떠나 다시는 돌아오지 마라. 내가 기다리고 있을 테니.
난 왕좌를 파괴하겠다고 맹세했다, 아서스. 절대 물러설 수 없다.
나야말로.